안녕하세요. crypto 뉴스와 주요 경제 뉴스를 전달하는 크랩크립의 라디오 뉴스입니다. 코인쉐어스에 따르면 기관들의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은 총 292.5 million 달러가 유입되었습니다. 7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3년 11월 10일 기준 weekly 리포트입니다. 7주 연속 유입량이 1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비트코인은 총 240 million 달러의 유입으로 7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49.1 million 달러 유입으로 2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더리움의 유입량은 2022년 8월 이후 가장 큰 유입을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숏포지션은 7 million 달러의 유출로 5주 연속 유입되었던 상황을 반전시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관들이 매집을 보여주는 솔라나는 12.4 million 달러의 큰 유입으로 지난주 10.8 million 달러의 유입보다 더 많아진 유입량입니다. 이는 8주 연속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0.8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꾸준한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는 SEC와의 소송의 긍정적인 측면을 보여준 뒤로 꾸준한 유입이 있었습니다. 또한 11월 8일 두바이에서 열린 리플 Swell에 대한 기대감으로 개인들도 많은 매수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3.1 million 달러의 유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가별 유입입니다. 이번 주 가장 큰 유입을 보여준 캐나다는 105.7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주 가장 큰 유입인 156.6 million 달러의 유입을 보여줬던 미국은 81.1 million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독일이 52.9 million 달러, 스위스가 50.3 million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 보기 쉽게 원그래프로 정리하였습니다. Weekly 유입량 원그래프입니다.